함께 즐겨요. 너의 모든 고민 여기 전부 다 내려놓고 함께 즐겨요. 지금 이 순간에 stop and listen right there. 함께 들어요. 선배 후배 동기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다 같이 함께 들어요. 저녁 9시에 모두 모여서 Cheers to myself. SBS Radio.
SBS 교육방송국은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라디오 Cheers to Myself를 통해 한 주의 끝을 마무리해볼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학우 여러분, DJ 강지은입니다. 새 학기를 맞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새 벚꽃 흩날리는 4월이 찾아왔네요. 봄바람처럼 가볍고 산뜻하게 학교 생활 잘 적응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떤 리듬으로 보내셨나요? 때론 힘들더라도 이번 주 나에게 칭찬과 위로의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잘 버텨온 나 자신을 위해 다 함께 Cheers to myself. 오늘도 스스로를 칭찬하는 시간, 나를 칭찬합니다입니다. 이번 주 나를 칭찬합니다는 자기 자신을 칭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익명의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전날 술을 많이 마셔 몸이 많이 힘들고 컨디션도 좋지 않았지만 학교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집중했다는 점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누구나 그런 날 있잖아요. 그냥 하루쯤은 대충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드는 순간. 그런데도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며 최선을 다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작은 실천 같지만 이런 태도가 쌓여 더 단단한 하루를 만들어가는 거겠죠. 그런 여러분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다음은 짧지만 힘이 되는 한마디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메시지는 바로 돈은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입니다.
최근 저는 인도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고아라는 작은 도시에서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곳은 전 세계 히피들이 모여 명상과 요가를 즐기며 삶을 천천히 음미하는 그런 곳이었죠. 그곳에서 저는 500루피, 우리 돈으로 약 8,000원을 내고 생애 처음으로 요가 수업에 참여했어요. 수업이 시작되기 전 요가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가는 입이 아닌 코로 하는 호흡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면 요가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날 수업은 꽤 힘들었지만 그만큼 큰 성취감과 마음의 평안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함께 수업을 들은 한 영국 아주머니가 선생님께 이런 제안을 했어요. 당신 영국에 가면 여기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저는 돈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돈을 벌어도 그게 진정한 평안을 주는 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물질에 대한 욕심을 줄이고 싶을 뿐입니다. 그 순간 늘 돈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왔던 제 삶에 깊은 울림이 밀려왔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은 분명 중요한 요소죠. 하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건 어떤 일을 통해 내가 진짜 평안을 느끼고 있는가가 아닐까요? 오늘 하루 돈이 줄 수 없는 가치를 찾아가는 그런 시간 함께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따뜻한 사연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김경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한 주를 마무리하며 저만의 건배 루틴을 소개해 볼게요. 이번 주 제가 추천하는 건배 루틴은 바로 침대에 누워 멍 때리기입니다. 가끔은요, 머리를 아무리 굴려도 아이디어가 도통 떠오르지 않고 생각이 엉켜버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억지로 무언가를 끄집어내려 하기보단 그냥 편하게 누워 멍하니 있는 시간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이 루틴은 단순하지만 의외로 막혀있던 생각이 스르륵 풀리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무언가를 열심히 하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아무 생각 없이 몸과 마음을 쉬게 해보세요. 어느새 머릿속이 정리되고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불쑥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는 힘을 빼고 침대 위에서 멍 한 잔 어떠세요?
저희 Cheers to Myself에서는 청취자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순천향대학교 학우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힘이 나는 메시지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요. 영상 설명란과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공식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채널 등을 참고하시어 사연을 보내주세요. 사연이 채택된 청취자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느새 새로운 일상이 조금씩 익숙해지는 시점이네요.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하루 속에서도 나만의 리듬을 찾아가고 계신가요? 우리는 가끔 너무 열심히 달리느라 스스로를 돌아볼 시간을 놓치곤 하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지난날 애써온 나에게 따뜻한 칭찬 한마디, 그리고 다가올 내일을 향해 격려 한 조각을 건네보세요. 고단했던 마음에 작은 위로가 스며들고 지친 하루 끝에 잔잔한 평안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나에게 칭찬을, 내일의 나에게 격려를 보내며 Cheers! 편안한 밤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이상 DJ 강지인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